지난해 도내 세 곳에서 여섯 건의 에이아이, 즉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된 것으로 취재 결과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다행히 저병원성인 것으로 나타났지만 전에 없이 많은 바이러스 검출에 방역 당국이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팔 년 오월 춘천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닭과 오리가 집단 살처분되고 닭갈비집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이듬해인 지난 이천구 년 시월에는 춘천의 한 저수지의 철새 분변에서 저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됐습니다. 이후 잠잠하던 조류 인플루엔자가 지난해 세 곳에서 여섯 건이나 나왔습니다. 오월에 철원의 한 재래시장에서 팔던 토종닭에서, 십일월 육일에는 속초의 한 호수의 철새 분변에서, 십일월 이십일에는 철원의 한 호수에서 채취한 철새 분변 네 건에서 모두 조류 인플루엔자가 검출됐습니다. 다행히 고병원성 에이아이로 변이될 가능성이 적은 저병원성 바이러스였습니다. 그렇다고 안심하기에는 이릅니다. 정부는 올봄에 제일 종 가축 전염병으로 지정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창궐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생 조류의 먹이가 고갈되는 데다 삼, 사월에는 최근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한 인도네시아와 호주로부터 야생 철새 유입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어, 과거의 전례로 봤을 때 주변국에 의해서 국내 에이아이가 전입될 어, 우려가 상당히 큽니다.
강원도는 재래시장과 가금류 운반 차량 등 방역 취약지를 대상으로 소독과 예찰을 강화하고 철새 도래지 출입 자제 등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달라고 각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화길입니다.